잠깐만. 하급 마법 공격을 하면 마법 공격을 팔 올릴 수 있거든요. 지금 무기에서. 이게 뭐가 바뀌는 거냐면 이 상 마력 증폭이 이걸로 바뀌는 거라서 마법 공격력을 팔 올릴 수 있단 말이죠. 근데 이번 벨페로 이 마법 공격력에 대한 가치가 엄청 올라갔기 때문에 팔이 올라가면 은근 쏠쏠할 수도 있는데, 이거 이제 드는 재료가 시드는 이억, 그 다음에 찬란한 마력의 가루 조각 결정이 사, 이, 일 이렇게 필요한데, 요게 지금 경매장에서 이제 네 개 드는 가루가 십억, 두 개 드는 조각이 이억, 한 개 드는 결정이 한 구십억. 그래서 다 하면 한 백삼십오억 정도? 백삼십억에서 한 백사십억 사이인데, 뭐 물론 아직 스펙업 할 게 많이 남으신 분들은 가성비가 아닐 수도 있는데, 제 입장에서는 백삼십억에 마공팔? 가성비거든요. 사실 비아노 한번 성공시켜야 오르는 스펙인데 그거를 백삼십억에 올릴 수 있다. 나쁘지 않을지도? 그래서 오늘은 요 어빌리티를 한번 제가 한번 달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이게 나중에 상위 아이템을 만들면 상속이 가능해요. 근데 상속서 없이 아마 가능할 거거든요. 제가 만들어 보진 않아서 정확하진 않은데, 상속서 없이 그냥 시드만 있으면 상속이 될 거라서 나중에 이거 박아놓고 뭐 이클립스 마총을 만들었다? 글로 옮기면 돼. 그래서 굉장히 가성비지 않나. 이 하급 마법 공격이 상속할 때 상속서도 안 들어요. 이억 정도의 이 시드만 가지고도 상속이 가능하니까 하급 마법 공격 달아놓으면 진짜 좋은 것 같습니다. 이럴 때 쓰라고 돈이 있는 거지. 아, 뭐야, 팔렸어 벌써. 하나. 그리고 가루가
Nope.
아니, 야, 잠깐만, 누구야? 기다려봐, 나 하잖아. 네. 그 다음에 야, 누가 사재기 쳐 지금 나 하는데 하지 말아봐. 자, 결정 하나, 조각 두 개, 가루 네 개. 생각보다 <laughs> 누가 중간에 사가서 돈을 좀 더 쓰긴 했는데 한 백, 그래도 백사십억 썼거든요. 백사십억 썼는데 요거를 이제 어빌리티를 지워야 되거든요. 어빌리티 초기화 스크롤 요걸 사서 잘 지워야 됩니다. 이거 상실에다 지우면 대참사 나거든요. 자, 상 마력 증폭 요거를 지웁니다. 요걸 지우면 이 자리에 어빌리티, 어빌리티 장착, 하급 마법 공격 장착. 예. 오! 마법 공격력 사사사. 이게 원래 사삼팔이었거든요. 아니지, 사삼육, 사삼육이었는데 마공이 팔이 올랐다. 야, 깔끔한데 뭔가 숫자도. 요거 아마 저 정도 스펙, 제 스펙 정도 되시는 분들은 한 번쯤 고려해볼 만한 스펙업인 것 같아요. 이거 나쁘지 않은 것 같거든. 백삼십억? 뭐 한 백오십억? 넉넉 잡아서 한 백오십억에 마공 팔 올리는 거 꽤 괜찮은 것 같아요. 왜냐면 어차피 이제 나머지 올릴 거 없거든. 올리려면 이제 비아노 해가지고 효과 올리던가 해야 되는데 괜찮은 것 같네요. 아, 저거 어디서 뜨냐고? 저거 조각이랑 결정은 보스한테 뜨고 가루가 필드 사냥에서 나오거든요. 근데 엄청 안 나오긴 해요. 엄청 안 나오긴 해서 결정이랑 조각은 보스한테 나오고 가루는 사냥에서 나온다. 근데 다, 다 털렸네요. 아무튼 지금 제가 좀 쓸어가서, 아, 제가 쓸었다고 하긴 좀 그렇고, 제가 좀 그, 그 필요한 만큼 사서 좀 줄어든 것도 있고, 지금 방송 보시는 분들 중에서도 사신 분 있고 해가지고 좀 한 번에 매물이 좀 줄어든 것 같긴 한데 <laughs> 뭐 기다리면 또 올라오지 않을까요? 매물? 그래서 뭐 나쁘지 않은 것 같다. 여러분들도 한번 나중에 시세 다시 또 괜찮아지면은 한 번씩 고려해 보십시오.